사단칠정론이란 무엇인가 제십이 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강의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고봉 제일 서를 읽어가면서 내용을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부리는 기지 주제야요, 기는 이지 재료야라. 부리는 기지 주제야요, 기는 이지 재료야라. 무릇이라고 그랬죠. 발어사 특별한 의미는 없다고 그랬습니다. 리는 기지 주제라. 기의 주제다. 우리가 이거는 여러 번 말씀드렸던 겁니다. 리는 모든 존재하는 것들의 이제 존재 근거가 되는 원리인 동시에 그 존재로 하여금 그렇게 운동하게끔 하는 통제 원리, 즉 섭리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것을 주재한다, 이런 용어로 이제 표현을 합니다. 기를 통제한다는 거죠. 리는 또 기는 이의 재료다. 이의 재료다. 이자는 고유 분의이나 기 제사물야엔 고 혼륜하야 불가분계라. 자, 이자. 이자는 두 가지죠. 이건 이와 기 두 가지는 고는 본디죠. 본디. 유, 있다. 뭐가 분, 구분이 있다. 분별이 있다. 어, 이는 이고 기는 기지 않습니까? 그러나 기 제사물야엔 그것들이 제 있다. 사물, 사물에 있어서는 고, 본디, 혼륜해서, 혼륜해서, 즉 섞여 있어서 불가하다. 분계, 분계하는 것이 불가하다. 나누어 열다, 분계, 나누어 열다, 즉 나누다 이런 뜻이죠. 나누는 것이 불가하다. 자, 다시 보겠습니다. 무릇 리는 기의 주제이고 기는 이의 재료다. 두 가지는 본디 구분이 있지만, 아, 그러나 그것이 사물에 있어서는 혼륜해서 어, 나눌 수가 없다. 이거는 에, 여기 이 두 가지는 구분이 있다 하는 것은 아, 제이 공식이죠. 그거는 이제 이게 부자. 에, 혼륜해서 분계할 수 없다라고 하는 건 제일 공식, 이기 분리 두 가지 공식을 여기서 제시한 겁니다. 아, 단, 그러면 이와 기가 무슨 차이가 있냐? 이약기강이라. 이약기강하고 이무짐이 기유적이라. 이는 약하고 기는 강하다. 이는 무짐, 조짐입니다. 조짐이 없고 기는 유적, 저건 자취예요. 자취가 있다. 자취가 있다. 이는 조짐이 없단 말은 이는 현상계로 드러나지 않는다는 얘기죠. 예, 이약기강이라. 자, 이 말씀을 듣고 좀 의아하게 생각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위에서 이는 기의 주제다 그랬는데 어떻게 주제하는 리가 기보다 약하냐? 어, 이거는 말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사실 이 문제가 대단히 설명하기 어려운, 아주 섬세하게 우리가 접근해야 할 어려운 문제입니다. 아, 이 문제에 대해서는 에, 나중에 에, 이걸 보다 본격적으로 이 부분만 가지고 어, 한 강의를 제가 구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여기서 이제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는 기의 주제다라고 하는 것은 주로 형이상학적 차원에서, 형이상학적 측면에서 말하는 거고요. 이는 약하고 기는 강하다 하는 것은 현실 세계입니다. 현실 세계입니다. 자, 제가 말씀드렸죠. 우리가 이제 유리컵 속에 들어있는 다이아몬드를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다이아몬드가 그건 아주 참 투명하고 아름답죠. 그런데 어떤 물에 담겨 있느냐에 따라서, 그 물의 맑은 정도에 따라서 현실 세계에서는 그 다이아몬드의 아름다움이 드러나는 정도가 다 다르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현실 세계에 있어서 리가 어떻게 드러나느냐, 리의 순선무학함이 어떻게 현실화되느냐라고 하는 것은 그는 기에 달려 있다는 거죠. 기가 청탁수박할 때, 기가 맑으면 리의 본연한 선을 거의 그대로 이제 드러낼 수가 있는 건데, 기가 탁할 때에는 리의 순선무학함이 거의 이제 드러날 수가 없는 거죠. 이제 그런 면에서 이제 이약기강이라고 말합니다. 여기에서 불선, 악의 문제라고 하는 것이 설명될 수가 있는 거죠. 자, 어쨌든 이 문제는 많은 문제점을 에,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에, 별도로 말씀드릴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 예. 아, 어쨌든 이는 약하고 기는 강하고, 이는 조짐이 없고 기는 자취가 있기 때문에 기 유행 발현지체, 제는 지음입니다. 그것이 유행 발현, 유행에서 발현은 현실세계로 드러난다는 거예요. 불능무 없을 수가 없다. 과불급지차라. 과불급지차. 없을 수가 없단 말이 있다는 거. 과, 지나치거나 불급, 미치지 못하다, 부족하다 하는 그 차이, 오차, 오차가 없을 수가 없다. 음. 예, 몇 번 말씀드렸듯이 에, 중, 음, 중, 중은 이제 선이죠. 불편, 중은 불편불이 무과 불급이라고 그랬죠. 치우치지 않고 지나치거나 모자라지 않는 것이 이제 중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 칠정이 발동해서 절도에 맞는다라고 하는 말이 뭐냐면 칠정에 발동한 정도가 지나치게 과하지도 않고 또 미미하지도 않고 어? 아주 그 적중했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음, 원칙적으로 말하면 리가 기를 주재하니까 어, 리가 에, 기를 잘 주재해서 에, 칠정이 다 발동해서 절도에 맞도록 그렇게 주재를 해야 되는데, 현실 세계에서는 중절하지 못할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그건 왜냐하면은 현실에서는 이가 약하고 기가 오히려 강하기 때문에 그렇다, 이런 설명입니다. 자, 이것이 소이다. 칠정지발이 혹손 혹악하고 성지본체가 혹 유소불능전야라. 자, 음, 이것이 소위 까닭이다. 칠정지발, 칠정의 발동이 혹선 혹악, 혹 선하기도 하고 악하기도 하고. 선하다는 건 발익의 중절, 악은 발익의 부중절. 예? 또 성지본체가 혹 유소불능전, 소불능전, 온전할 수 없는 바, 온전할 수 없는 바가 있게 되는 까닭이다. 응? 성의 본체가 온, 온전할 수 없는 바가 있게 되는 까닭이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예, 기가 어떤 기냐에 따라서 본연지성, 본연지성의 그 순선무악함이 온전하게 실현될 수도 있고 그렇지 못할 경우도 있다. 그것은 바로 이런 이유 때문이다 하는 얘기입니다. 자, 다시 보겠습니다. 이는 약하고 기는 강하고, 이는 조짐이 없고 기는 자취가 있다. 그러므로 그것들이 유행 발현할 즈음에 과불급의 오차가 없을 수가 없으니 이것이 칠정의 발동이 혹 선하기도 하고 악하기도 하고 성의 본체가 혹 온전할 수 없는 바가 있게 되는 소위 까닭이다, 이 뜻입니다. 연이나 기선자는 내 천명지 본연이요 악자는 내 기품지 과불급냐라. 연이나 그러나 기선자, 그 선한 것, 그 여기 선이죠. 선한 것은 천명의 본연, 천명의 본연이다. 천명이 본래 그러함이고, 그럼 악이라는 것은 뭐냐? 네. 기품지 과불급이라. 기품의 과하거나 불급한 것이다. 자, 아, 선악의 문제가 설명되고 있죠. 바리게 중재라는 것은 천명의 본래 그러한, 즉 천명은 인간에게 내재된 하늘이 바로 본성이니까 본성의 순선무악함, 어, 그것이 그대로 이제 드러난 거고, 악은 기품이 지나치거나 아, 부족해서 어, 이 천명의 본연을 엄폐하기 때문이죠. 소위 사단칠정의 초 비유이의라. 소위 사단칠정, 이른바 사단칠정이라고 하는 것에 애초부터 유이의 두 가지 뜻이 있는 것이 아니다. 이의 두 가지 뜻이 있는 것이 아니다. 사단칠정에 애초부터 두 가지 뜻이 있는 것이 아니다. 사실 이것을 지금 강조하기 위해서, 이 결론에 도달하기 위해서 어, 여기서 앞에서 논술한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전체를 한번 다시 한번 번역만 하겠습니다. 물은 리는 기의 주제고 기는 이의 재료다. 두 가지는 본디 구분이 있지만 그것들이 사물에 있어서는 본디 홀륜에서 분개할 수가 없다. 다만 이는 약하고 기는 강하며 이는 조짐이 없고 기는 자취가 있다. 그러므로 그것들이 유행하여 발현할 즈음 현실 세계에는 과불급의 오차가 없을 수가 없다. 이것이 칠정의 발동이 혹 선하기도 하고 악하기도 하며 성의 본체가 온전할 수 없는 바가 있게 되는 까닭이다. 그러나 그 선이라는 것은 바로 천명의 본래 그러함이고 악이라는 것은 기품이 과하거나 불급한 것이니 이른바 사단칠정이라고 하는 것에 애초부터 두 가지 뜻이 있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강조한 겁니다. 사실 이것이 이제 제일 결론적인 얘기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죠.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거의 이제 결론 부분입니다. 이 고봉 제일서의 거의 결론 부분입니다. 근래의 학자가 불찰, 맹자가 취일변하야 척출지시지의하고 예, 이 사단칠정으로 별이 논지하니 우절병원이라. <clears throat> 근래에 최근이죠. 학자가 불찰, 살피지 못했다. 뭘 살피지 못했냐. 맹자가 취, 취는 나아가다 이런 뜻이라고 그랬어요. 선일변, 선 한 부분에 나아가서 척출지시, 척출지시, 척출 발라내어 지시한 뜻을 불찰하고자. 여기까지가 이 찰자의 목적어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요 찰의 목적어에 해당되는 부분이 여기부터 여기까지. 이걸 살피지 못했다는 거죠. 예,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 사단칠정으로 별이 논지라. 사단과 칠정을 구별해서 논하니 우절병언이라. 나는 가만히 병언, 이때 병자는 동사로 쓰입니다. 동사 쓰면 병, 병통으로 생각하다. 이것이 잘못이라고 생각한다. 아, 이런 뜻입니다. 이건 여러 번 나왔기 때문에 다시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조자왈 희로애락은 정야요 기 미발은 성야라 하고 기논 성정지제에 매매이 사덕사단으로 언지하니 공 인지 불효하야 이기로 언성야라. 희로애락은 정이고 그 미발은 성이다. 여러 번 나왔었죠. 또 논 성정지제, 성정을 논할 즈음에 매매는 매번 사덕사단, 사덕과 사단으로 말했다. 사덕은 인의 예지, 사단은 뭐 다 아시죠? 말아요. 공, 이거는 이제 우려했다. 뭐 두려울 공자입니다만은 뭐 두려워하다고까지는 이제 볼 필요 없고요. 우려했다. 인지 불효, 효는 박다, 박다. 불효 그러니까 박지 못하다. 이 기로 언성야라. 기로 성을 말할까 우려해서다. 이 우려의 목적이 여기까지입니다. 아, 사덕사단을 이렇게 구분해서 말했잖아요. 어, 맹자가. 그 왜 그랬냐? 맹자도 말하고 이제 주자도 그렇게 에, 맹자 주석에서 어, 사덕, 사단으로 말했는데 에, 왜 그랬냐? 혹시 기를 성이라고, 즉 성을 기라고 여길까 우려해서 그렇다. 이 성을 기라고 여긴다. 이를 기로 여긴다. 이거는 성리학자들이 당신은 오류를 범했어. 아주 치명적인 오류를 범했어 라고 말할 때 쓰는 하나의 어법입니다. 성은 리인데 성을 기로 알았다. 이거는 에, 대단히 결정적인 오류죠. 그럴까봐 한 것일 뿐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연이나 그러나 학자는 수지 알아야 된다. 이지 불외어 기하니 기지 무가불급하야 자연 발현자가 내 이지 본체였냐라.
여기가 이제 그 고봉의 아주 그 강조점입니다. 고봉의 얼마 전에 결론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러나 학자는 수지 반드시 알아야 된다. 수는 반드시요. 알아야 된다. 뭘 알아야 되느냐? 알아야 되느냐. 이지 분류의 어기, 이지 분류의 어기. 이는 기를 벗어날 수 없다. 이는 기를 벗어날 수 없다. 뭐죠? 제일 공식, 이기 분리의 공식. 네, 이기 분리의 공식. 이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죠. 어, 그런데 퇴계 선생은 제이 공식, 이 제이 공식, 이기 부잡의 공식을 기본으로 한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렇게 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는 벗어날 수 없어. 그러면 이와 기는 어떤 관계냐? 기가 과불급 없이 스스로 발현한 것. 기가 과불급 없이 스스로 발현한 것. 이것이 내 이지 본체였냐라. 니의 본체가 그런 것이다. 어? 니의 본체가 그런 것이다. 즉 기가 바리게 중절한 것, 그것이 바로 이의 본체라는 거예요. 이의 본체. 그러니까 이와 기가 별도로 있는 게 아니라 기가 발동해서 절도에 딱 들어맞은 것. 그것은 바로 이제 화가 되지 않습니까? 그것이 바로 니의 본체가 거기에서 드러나는 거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와 기가 분리시켜 보면 안 된다는 거죠. 요걸 알아야 된다. 여기 지자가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용력은 어는 어시입니다. 어시, 어는, 어는 예. 어시의 준말이에요. 여기에 용, 용기력, 그 힘을 쓴다. 즉 노력한다는 거예요. 여기에 노력을 할 것 같으면 서호기 불차라. 서는 거의 거의입니다. 불차는 오차가 없다. 오차가 없는데 거의 거의 다가갈 것이다. 즉 거의 오차가 없을 것이다. 즉 이렇게 말하면 오차가 없을 것이다 하는 것이 이제 겸손해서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학자는 반드시 알아야 돼. 뭘 알아야 되느냐? 이는 기를 벗어날 수 없으니 기가 과불급 없이 스스로 그러하게 발현된 것, 바깥으로 나타난 것이 그것이 바로 이의 본체가 그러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고 여기에 힘을 쓸 것 같으면 거의 거의 잘못을 범하지 않을 것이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와 기가 어떤 관계에 있는가 하는 것을 에, 분명하게 여기서 이제 고봉이 적시하고 있는 것이죠. 자, 이렇게 본다면 에, 퇴계가 어, 사단은 뭐 이지발, 칠정은 기지발, 이렇게 이발과 기발을 분리시켰다든지, 에, 사단은 순리, 칠정은 경기, 이렇게 분리시켜서 이걸 대비적으로 어, 설정한 이러한 이론 구도라고 하는 것은 이거는 예, 오류를 범한 것으로 볼 수밖에 없는 거죠. 여기서 이제 사고의 구조가 어떤 구조냐, 이렇게 대립적인 구조냐, 아니면 통합적인 구조냐 하는 그 구조적 차이, 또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근원, 소종래를 두 가지로 볼 것이냐, 한 가지로 볼 것이냐라고 하는 이러한 그 형이상학적 관점의 차이, 이런 것들이 여기에서 어, 여실하게 에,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다시 한번 이 번역만 하겠습니다. 최근에 학자가 맹자께서 선일변에 나아가 발라내어 지시한 뜻을 살피지 않고 대부분 사단과 칠정을 구별해서 논하니 내 생각에 이거는 오류를 범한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주자가 희로애락은 정이고 그 미발은 성이라고 했고, 즉 구별한 거죠. 성과 정을. 또 성정을 논할 즈음에도 매번 사덕과 사단으로 말했으니 그것은 사람들이 박지 못해서 기를 가지고 성을 말할까 우려해서 그러한 이런 구별을 한 것일 뿐입니다. 그러나 학자는 모름지기 이는 기를 벗어날 수 없으니 기가 과불급 없이 스스로 그러하게 발현한 것이 그것이 바로 이의 본체가 그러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아서 여기에 힘을 쓸 것 같으면 거의 거의 오류를 범하지 않을 것입니다. 자, 이것이 고봉 제일 세 내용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중요한 문제들이 여기에 나타나 있습니다. 아, 이 고봉의 이 편지에 대해서 퇴계가 답변을 한 것이 논사단칠정 제일 서, 퇴계의 사단칠정을 논한 그 첫 번째 편지가 되겠습니다. 이 편지에서 어 이제 고봉이 주장한 내용들을 하나하나 적시하면서 비판하고 자기의 학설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또 당연히 이제 고봉이 또 비판하겠죠. 이것이 이제 고봉 제이 서입니다. 아, 이 고봉 이 서는 퇴계의 논사단칠정 제일 서를 조목조목별로 어, 그 비판한 겁니다. 여기에 대한 퇴계 반론이 논사단칠정 제이 서입니다. 여기에서는 고봉의 반론을 또 조목조목 적시하면서 어, 자기 주장과 다른 점, 또 어, 수긍할 수 있는 점, 이런 것을 밝히면서 어, 퇴계가 자기의 학설을 또 주장하고 있습니다. 자, 이 퇴계 논사단칠정 제일 서 또 고봉 제이 서에 대해서는 다음 기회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